별빛 수리공 토끼 솜솜이의 모험. 옛날 아주 아주 먼 곳 밤하늘 너머의 또 다른 밤하늘에 별들을 살피고 고쳐주는 꼬마 토끼 솜솜이가 살고 있었어요. 솜솜이는 귀가 길고 털은 반짝반짝, 발끝은 달빛을 밟은 것처럼 항상 따뜻한 토끼였죠. 솜솜이는 매일 밤 구름 가방을 메고 다녔어요. 그 가방 안에는 반짝반짝 별빛가루와 은은한 향이 나는 달빛풀, 그리고 작은 종 하나가 들어있었어요. 그 종은 별이 아플 때마다 띵 하고 울리는 아주 조용한 종이었답니다. 어느 깊은 밤이었어요. 세상이 고요해지고 아기별들이 하품을 하던 그때 띵 아주 작게 종이 울렸어요. 솜솜이는 귀를 쫑긋 세웠어요. 어? 누가 아픈가 봐. 솜솜이는 하늘을 살펴보았고 멀리 북극성이 흐릿하게 빛나는 걸 발견했어요. 반짝 하지 않고 살짝 떨리는 빛이었지요. 솜솜이는 두 손을 꼭 쥐었어요. 북극성이 아프면 밤길을 걷는 친구들이 길을 잃을지도 몰라.
솜솜이는 은하수 미끄럼틀 앞에 섰어요. 반짝반짝 별들이 미끄럼틀 옆에서 솜솜이를 응원해줬어요. 괜찮아, 솜솜아. 천천히 가도 돼. 솜솜이는 조금 무섭지만 두 눈을 살짝 감고 미끄럼틀에 올라탔어요. 미끄럼틀을 탄 솜솜이를 스치는 바람은 부드럽고 구름은 폭신폭신했어요. 북극성 앞에 도착해서 솜솜이는 아주 조심조심 내렸어요. 별은 말없이 아픈 빛을 내고 있었어요. 솜솜이는 구름 가방을 열고 별빛 가루를 톡톡 뿌려주었어요. 그리고 달빛 풀도 살며시 붙여주었죠. 괜찮아. 이제 다시 빛날 거야. 솜솜이가 숨을 고르며 기다리자 반짝, 와, 별이 다시 환하게 빛났어요. 조용하지만 따뜻한 빛이었어요. 솜솜이는 그제 안심하며 작게 웃었어요. 잘 됐다. 이제 다들 길을 찾을 수 있겠어. 그 순간 졸음이 살금살금 솜솜이를 찾아왔어요. 솜솜이는 커다란 달님 옆으로 가 포근한 품에 기대었어요. 우와, 오늘 참 용감했어.
달님은 말없이 솜솜이를 감싸주었고 별들은 조금 더 조용히 빛났어요. 솜솜이는 밤하늘의 부드러운 어둠을 이불 삼아 눈을 천천히 감았어요. 새근, 새근 마음이 편안해지고 세상은 쉿 아주 고요해졌죠. 그리고 별빛 수리공 토끼 솜솜이는 다음 밤까지 달콤한 잠에 빠져들었답니다. 잘 자요, 모두. 오늘도 수고했어요.